이제 서울이나 분당 쪽만 많이 갔었거든요. 그쪽이 워낙 잘 돼 있어서 그랬는데 이제 어, 평택호 쪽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동호회원들과 함께 어, 평택호도 꼭 가보고 싶습니다.
평택호에서 한강까지 연결되는 자전거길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전 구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강호경 로사입니다. 그동안 저는 글 쓰는 걸 좋아했고 그 다음에 자전거 타는 걸 아주 좋아했거든요. 그런데 이번 기회에 스마트폰 활용을 배우면서 동영상 편집을 하면서 너무나 행복했고요. 그리고 야외 촬영까지 배우게 되니까 더욱더 행복합니다. 또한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게 된 것은 더 큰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.